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공이이 스프링 LCK 아, 스프링 개막과 함께 돌아온 롤분 토론 진행을 맡은 당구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그리고 아, 이공이이 LCK 스프링에 대해서 심도 있는 토론을 벌여주실 전문가입니다. 정말 어렵게 모셨습니다. 아, 네 분, 한 분 한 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역대 원탑이당의 강팀 편식준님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역대 원탑이당의 강팀 편식준입니다.
네.
아, 이거 컨셉이 너무 과한 거 아니에요?
아니, 아유, 다들 동의하고 계실 겁니다.
네.
좀 줄인 것 같은데.
네, 반갑습니다.
네네네. 아, 반갑습니다.
네.
자, 그리고 찌걱찌걱 당의 <laughs>
뭐냐 이거는.
찍어예요.
쓰레기 클템님 나와주셨습니다. 인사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지금 뭐 약간 귀여운 척 하는 거예요?
<laughs> 아니요. 아, 그게 아니라 찍, 찍어에서 약간 이거 멘탈이 나와서 로이티도 찍어!
안녕하세요?
협곡도 찍어! 스타도 찍어! 찍어당의 클템 이현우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네, 잘합니다. 자, 그리고 오늘 또 편집이당의 <laughs> 투머치 빛돌림 나와주셨습니다.
네. 네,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LCK의 세계 재패에서 많은 멘트를 할 거지만 또다시 편집을 당할 것 같은 오늘 또 편집이 당해 투머치 빛돌입니다.
네, 빠르게 넘길게요. 예, 빠르게 넘길게요.
너무 길었어.
예,
네.
그럼?
빠르게 넘기고요. 자, 수, 수염 자랐당의 털보 강캐님 나와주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털보 강키 강승현입니다.
아, 반갑습니다.
와,
어.
반갑습니다.
변요한인 줄.
예.
어.
제가 한 말 아니에요.
그 변 아니에요, 변?
제가 한 말 아니에요.
예.
네.
수염을 갑자기 왜 기르시게 된 거예요?
아, 이거 원래 제 버킷리스트였는데 솔직히 LCK 중계할 때 이렇게 하면은 여러분들 불편하실까 봐 안 기르고 있었는데
아.
그
우리 피디님이 재밌겠다, 당장 해보자 해서 이렇게 된 거예요.
아.
어.
생각보다 잘 어울려서
그러니까요.
그렇죠.
아, 좀 노잼이에요.
원래 얼굴 가리면 좀 나아지는 거예요. 네.
아, 근데 진짜
어.
최대한 가리면 좋아지는 거예요.
되게 그 관리를 되게 잘하신 것 같아요.
느낌이 있어요.
어, 느낌 있고.
샵 갔다 왔어요. 네.
아, 그래요? 어, 클템님은 어떻게 지내고 계십니까?
저 뭐 그냥 뭐 평소 뭐 쓰레기처럼 살고 있죠.
어.
롤체 티어 어디예요?
뭐 아, 마스터 출신입니다. 네.
출신.
오.
출신은 뭐야?
뭐야?
잠깐, 잠깐 유학 갔다 온 거.
지금 현재 마스터가 아니고 마스터까지 찍고 왔다.
<laughs> 예. 뭐 많이 왔다
어학연수 갔다 온 느낌.
네.
갔다 하고요.
저는 뭐 당구님이 연말부터 연초까지 매일매일 같이 방송하시는 모습을 집에서 지켜보면서 와, 내 옆에 있던 형이 이제는 이렇게 컸구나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네. 음. 어, 우리 동준 해설님은 또 어떻게 지내고 계세요?
아시다시피 저도 뭐 비슷비슷하게 똑같은 활동하고 있어요.
모를 것 같은데. <laughs>
어, 나의 스케줄은 시청자들이 다 안다.
네.
어, 알아서 체크해라. 어. <laughs> 아니, 저
생각해보니까 LCK 관련해서 뭐 최근에 활동은 좀 없었네요. 있는데 그러니까 스케줄이 겹쳐가지고 제가 좀 바쁩니다.
모습 좀 많이 보여주세요.
아.
아.
최근엔 또 와일드리프트 중계하고 있었고요. LCK와 더불어 더블유씨케이도 많은 사랑과 관심 부탁드립니다.
자, 그러면 오늘 또 저희가 본격적인 이야기를 좀 나눠봐야 될 텐데, 자, 그럼 먼저 비시즌 기간 동안에 여러 가지 이슈들이 있었습니다.
음. 아, 그렇죠.
그래서 그런 이슈들을 한번 짚어보고 간단하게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레전드 선수들의 은퇴와 복귀의 선언이 또
음.
음.
화제가 됐습니다. 칸과 뱅의 은퇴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아, 예. 박수 한번 쳐야 되는 거 아닌가요? 진짜 고생했다.
아,
네, 정말.
네,
음, 진짜 고생 많았네요.
네. 칸은 또 최근까지도 롤드컵 결승까지 올라가는 등 멋진 활약을 보여줬기 때문에 두말할 필요가 없는 것 같고, 개인적으로 이제 뱅의 은퇴 타이밍이 조금 아쉽기는 해요.
아쉬웠다.
조금 더 빛나던 그 순간에, 그 이후에 예, 은퇴를 했으면 어땠을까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어쨌든 진짜 고생 많았고 그동안 보여준 숱한 명경기들 잊지 않겠습니다.
그렇죠. 네.
오래오래 기억할 거예요.
뭐지? 뭐예요 이거?
다큐멘터리
이 형 오늘 왜 이래요?
뭐예요?
그냥 마무리가 된 것 같은데 이
이게 무슨 컨셉이? 예.
네, 네.
파트가.
뭐 다음 얘기 할까요? 뭐 어떻게 해요?
네, 네, 너무 너무.
그러니까 예. 그리고 디알엑스의 유망주로 사실 주목을 받았던 솔카도 이제 은퇴를 해서 좀, 좀 의외긴 했어요.
어, 그쵸.
그러게요.
근데 이 친구도 괴물입니다. 방송 괴물.
맞습니다.
아,
뭐 다른 비제이나 뭐 선수들이랑도 케미가 굉장히 좋아가지고 저 이제 잘 될 것 같아요.
또 이런 갬방 같은 게 잘 돼 있다 보니까 은퇴 시기가 당겨지는 것도 좀 있는 것 같아요. 워낙 그 뒷길이 잘 깔려 있다 보니까
맞아.
음.
음.
예, 그 후에도 할 게 많은 상황이다.
아무튼 앞으로 또 개인 방송 잘 돼서 어, 또 다른 모습으로 지켜봤으면 좋겠습니다.
좀 가서 쏘세요.
네?
쏘세요. 팬가입 좀 하시고 솔카한테도.
제가 알아서 할게요. 예.
알아서 안 하잖아요.
이건 편집이다.
아, 제가 알아서 할게요.
네.
네네네.
아, 좀 그래.
네.
응.
자, 그리고 아, 엘피엘 쪽도 소식이 전해졌는데 엘피엘에서 활동하며 십구 년도 WORLDS 우승의 영광을 안았던 김군 선수의 은퇴
아,
가.
소식이 또 전해졌습니다. 그래서 에프피엑스에서는 사 주년 기념식에서 김군 은퇴식을 개최를 했고 또 명예의 전당 헌액 일 호 선수로 김군 선수를 좀 선정을 하면서 어쨌든 레전드로서 어떤 에프피엑스의 전성기를 이끈 선수로서의 어떤 위상을 계속해서 좀 가치를 인정해 주는 것 같아요.
그쵸. 네.
아, 저는 이런 대우 진짜 보기 좋은 것 같아요. 음. 뿌듯해집니다.
이런 그 팀의 역사를 만들어나가는 과정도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어, 이런 좀 아쉬운 은퇴 소식이 있었다면은 또 반가운 복귀 소식들이 전해졌습니다.
야, 이거 진짜 대박.
일단은 엘피엘 최고의 스타뿐만 아니라 사실 뭐 세계적인 또 스타라고 볼 수가 있겠죠. 우지 선수가 복귀를 했어요.
중국 내 최고의 슈퍼스타인데 경쟁 상대가 도고라서 조금 애매한 점은 있는 것 같아요.
우지가 솔직히 현역으로 그 정도 폼을 다시 유지하면서 복귀할 이유가 없다. 왜? 이런 것들과 뭐 수익이나 이런 걸 생각을 했을 때 안 해도 되는 건데 이런 의지를 불태우는 게 너무 대단하고 이미 팀 내에서도 리스펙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굉장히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 년간의 어떤 공백기를 사실 무시할 수는 없잖아요.
엄청난 활약을 보여주긴 쉽지는 않을 것 같은데 그래도 우지의 복귀에 대해서 방관하고 계신 것 같아서 내년에는 글로벌적으로 이야기거리가 더 풍부해지지 않나 뭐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
원래 그래서 막 지역에 따라서 여전히 무슨 역체 얘기할 때 우지 얘기를 하는 쪽 사람들도 꽤 있더라고요.
맞아.
예, 뭐 지금도 역
그쵸.
동의하십니까?
저는 동의하진 않아요.
네, 알겠습니다.
음.
예, 저는 그건 확실한데. <laughs> 그런 경우도 있을 정도로 화제가 되는 선수라서
맞아요. 네.
그렇죠.
재밌겠다.
어쨌든 뭐 이 년 만에 복귀인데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겠고, 엘피엘 쪽에 또 복귀가 있었다면 북미 쪽에서의 복귀가 또
아,
어?
있습니다.
저 비역슨!
아, 이거.
네.
하지만 저 비역슨
일단 충격이긴 하죠.
네.
음.
티에스엠을 떠났다는 것만으로 충격.
특히 엘씨에스 지역이 답내띠가 좀 있습니다.
아, 맞아요. 이게 본인이 직접 말했어요, 인터뷰에서.
어.
답답해서 내가 뛴다.
내가 해도 저거보단 잘할 것 같은데 이런 느낌?
네, 아무튼 돌아온 레전드 선수들의 이 클래스가 여전할지 한번 지켜보는 재미가 있을 것 같습니다. 엘씨케이에서도 얼마 전에 또 오프라인 시상식이 있었습니다.
오.
그래서 LCK 어워드라는 어, 또 시상식이 진행이 됐었는데 혹시 뭐 다들 보셨나요?
오.
저 봤는데 딱 하나 기억 남는 거 있어요.
어, 뭐죠?
피넛의 수투핏.
어.
오.
와, 이거 미쳤던데요, 진짜?
그 약간 어떤 느낌이냐면 소년이 남자가 됐네 이런 느낌이었어요.
음. 오, 맞아요, 맞아요.
네, 왜냐면 애기 때부터 봤으니까.
음. 어, 진짜 멋있더라.
그렇죠.
어, 애기 때부터 보셨어요? 어렸을 때부터?
아니, 애기라는 표현이.
아직도 돌잔치 갔어요?
돌반지 뭐 줬어? 수상에 대한 이야기를 하려고 했는데 일단 수투피부터 얘기
네.
투픽부터 얘기해가지고
나왔으니까.
눈에 확 띄길래?
요즘 뭐 그러니까 보이는
요즘 비주얼에 관심이 많으시죠.
아니,
거에 관심이 많은가 봐.
그러니까 많이 꾸민 것 같아, 지금.
예. 그러니까
이게 많이 꾸민 거라고요?
자, 그럼 뭐 LCK 어디 여기서 얘기 끝낼까요?
쇼메이커!
많던데요?
쇼메이커
당구님은 어떻게 보셨어요?
아, 쇼메이커 칠 관왕.
칠관왕 이거 얘기를 해야죠. 쇼메이커 칠관왕.
쇼메이커가 무려 칠 관왕.
아니, 예.
어떻게 보면 가장 뭐 영광스러운 상이라고 볼 수 있는 올해 선수상을 포함해서 칠 관왕의 수상에 빛났습니다.
아, 맞습니다.
케이디에이 상까지 받았어요.
그렇죠.
네.
한 해 내내 엄청난 활약을 보여줬죠. 칠관왕을 석권할 만한 그런 기량을 전 보여줬다고 생각합니다.
맞습니다. 그리고 뭐 주목해 볼 만한 시상으로는 또 베스트 코치상에는 김정균 감독이, 신인에게 주어지는 Rookie of the Year에는 크로코 선수가 예, 또 신인상을 받았어요.
동의합니다.
어,
네. 크로코 신인상 일 순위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었어요.
어, 뭐 나머지 부분, 음.
동의하시죠?
인증마크 찍혔네요. 네, 동의준.
네, 동,
음.
네.
네.
자, 이래서 이제 LCK 어워드 뭐 추가적으로 하실 말씀.
저는 딱 하나. 누가 그래서 제일 즐거운 자리였냐에 의외로 당연히 쇼메이커도 포함되겠지만 저는 룰러가 엄청 좋았을 것 같거든요. 이 우리원 뱅킹 골드킹 상황이 순금 이거를 뭘 준 걸로 알고 있어서 선수도 모르다가 나중에 받고 엄청
오.
음, 네.
좋아했었어가지고 이런 부분도 좀 예, 재밌었어요.
진짜 속물이네.
그러니까
아니,
음.
너무
그 와중에
현실적인 거죠.
어, 그 와중에
금덩어리 따지고 있네.
선수가 좋아하잖아요.
금타령을.
네.
하하.
알겠습니다.
본, 본인이 좋아하는 것 같은데.
네. 자, 엘피엘 넘어가도록 할게요. 도인비 선수가 에프피엑스와 결별했습니다.
아, 저는 이 소식 듣고 깜짝 놀랐어요.
정말.
에프피엑스의 프랜차이즈 스타는 저는 도인비라고 생각하고 있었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부정할 수 없죠.
네. 결국 이제 계약이 종료가 됐고 엘엔지에 합류해서 이제 타잔과 같이 활동하게 되는데 이것도 좀 기대가 되더라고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도인비가 떠난 자리에는 작년 LCK 서머 POG 일 위였던 고리 선수가 또 그 자리를 채우게 됐고요.
고리가.
또 다른 결별 소식이 있습니다. 아이지와 또 결별을 한 더샤이와 루키.
이게 어떻게 보면 더 충격.
야,
맞아요.
네,
그러니까요. 아이지의 심장 그 자체인데.
그렇습니다. 루키 선수는 아이지와 칠 년 만에 아, 결별을 해서 이제 브이파이브에서 새 출발을,
음.
로컬로.
예, 로컬 자격까지 취득하면서 새 출발을 하게 됐고, 그리고 노페 정노철 감독과 리치 선수도
리치.
음.
예, 같은 팀에서 활동을 하게 됐어요.
음.
여기서는 또 뭐 이렇게 한마디 할 거 없나요? 정노철 얘기인데.
아니 뭐 딱히 할 말은 없는 것 같고 참 그 선수를 잘 뒀네요.
네.
음.
네, 데려다주기도 하고 이렇게
할 말 있는 거 맞네.
요즘은 같이 돌아다니는 게 약간 트렌드라서.
사단 이런 식으로.
맞아요.
엘피엘 내에서 손꼽히는 약팀이거든요.
맞아요.
브이파이브. 루키가 이십일 년도에는 좀 아쉬운 기량을 보여줬었던 건 맞는데 그래도 클래스가 있잖아요.
그 대형 선수들이 브이파이브만 갔다 하면 잘 안 됐거든요.
맞아요.
정말 이번에도 그럴 것인지.
그리고 더샤이 선수는 이제 아이지와 결별을 해서 웨이보 게이밍에 입단을 하게 되면서 소프엠 선수와 호흡을 맞추게 됐습니다.
그래서 네, 더샤이와 소프엠 괜찮나? 약간 좀 예, 기대가 됩니다.
좀 색깔이 있는
그렇죠.
예.
정글과 top이기 때문에
어... 주장이 강한, 네.
네.
의견 충돌이 좀 걱정되는 그런 top 정글이라서 어떤 경기를 보여줄지 예상이 잘 안 돼요.
음,
잘하고 못하고는 별개의 문제로 그냥 구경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소프엠과 더샤이 이거 끝났습니다.
음.
그냥 꿀잼이 챔피언도 뭐 나올지 모르겠고 구경하는 맛은 확실히 있을 것 같다.
두 선수가 좀 보는 재미가 있는 선수들이긴 하죠.
그쵸?
자, 이렇게 해서 엘피엘 쪽 저희가 한번 이슈 정리해봤고, 이제 엘이씨 쪽 뭐 간단하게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말랑 김근성 선수가 로그에 입단을 했어요.
굉장히 좀 빨리 알려졌죠, 이 소식이.
맞습니다. 좀 어지러운 시기, 담원기아가.
음.
그때 말랑 선수가 그 제 역할을 잘 해줬기 때문에 그 시기를 잘 넘겼거든요.
그렇죠.
근데 엘이씨에 진출하게 됐습니다. 자, 그리고 낭만파 서밋 선수가 씨나인에 합류를 했습니다.
잘 어울려요, 뭔가.
아.
네.
음.
버서커와 서밋까지도 많은 팬분들이 이제 씨나인을 응원해야지라고 하셨었죠.
대륙별로 제가 쭉 뭐 간단하게 이슈를 살펴봤는데 역시 뭐 경쟁력 부분에 있어서는 큰 어떤 구도의 변화는 없겠죠? 시작도 안 했으니까.
북미가 유럽보단 잘하지 않을까요?
음.
어, 진짜요?
아, 유럽이 북미보다.
유럽이 북미보다.
그렇죠.
어,
예.
오, 순간
어, 지금 순간적으로
어.
놀랬어요. 너무 당연하게 얘기하길래.
깜짝 놀랐어요. 네.
그러니까.
근데 그래도 북미가 그동안 정말 그 많이 부어서 올해에는 성과가 좀 나온 것 같긴 해요.
여전히 사 대 지역 꼴찌긴 하지만 조금씩 계속 이렇게.
음. 그리고 자꾸 빼오잖아요. 유럽에서. 또 빼왔잖아요.
잘 빼가야 돼.
그냥 다시 돌아가고
잘 빼가야 돼.
돌아가기도 하고. 돌아가는 사람은 또 약간 북미 입장에서는 가도 괜찮을 만한 그런
그러니까 이게 이미지가 좀 이상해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냥 여기 가서 한탕하고 다시 돌아간다. 약간 이런 이미지?
알겠습니다.
좀 이상할 정도로 많이 주는 것도
알겠습니다.
어쨌든 북미가 올해는 다를지
있어서.
네.
저희가 한번 지켜보면서 이렇게 사 대 이슈까지 간단하게 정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토브리그 우승이죠? 압도적 우승.
근데 바보인 줄 알아요?
대단한 평론가 빛돌.
아니, 농담이죠.
뭐 이 얘기를 해도 되나?
하세요. 아.
좀 이따 큰 거 온다?
하필 이 시점에?